부엌 창가에서 물꽂이에서 키우던 아보카도가 뿌리도 잘 나오고 키도 어느 정도 자랐는데 힘이 없고 영 비실비실해 보여서 결국 사무실로 데리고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뿌리는 빽빽합니다. 하지만 잎은 축 처지고 키도 더 이상 자라지 않는 물꽂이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흙으로 옮겨 심어주고 실외에 두고 키우려고 합니다. 커다란 화분을 사용해주는 것이 좋겠죠. 아보카도는 열대 및 아열대 환경에서 자라는 작물임에도 불구하고 유묘 시절에는 직사광선에 꽤 취약합니다. 햇빛 아래서 유묘는 반그늘에 적응시켜 키우시거나 차양막으로 가려주는 조치가 필요합니다. 옥상에 한두 개씩 식물들을 옮겨두다 보니 꽤나 많아졌고 근처 지나가는 비둘기들의 사랑방 역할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새 화분을 내놓는 건 또 어떻게 <laughs> 알고 저렇게 와서 구경하고 있는지 참 신기합니다. 그래도 흙을 파헤쳐 놓는 건 안 되지 이 녀석들아. <laughs> 점점 화분이 많아지는 건 좋은데 불청객들도 그렇고 금방 찾아올 겨울이 걱정되기도 합니다. 겨울에 화분을 다시 다 옮겨 들여놓는 것도 일이니까요. 생각만 해오던 온실 제작을 실제로 해야 될 때가 곧 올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잘 자란 화분 나눔이 나을까요? 옥상 위 미니 온실 프로젝트 대 겨울 오기 전 나눔. 여러분 의견은 어떠신가요?